번 시작할게. 어린아이들은 민감하다. 불평등에. 자, 병렬 구조지. 예상 혹은 기대한다. 그것을 어, 다른 사람들에게. 구조적으로는 불평등을 기대한다고 해야, 예상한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문맥적으로는 평등 아닐까? <clears throat> 하지만 이렇게 not이 뜻하는 바가 doesn't expect겠지? It of of from 둘 다 가능해. Expect A of B, A를 B에게 기대하다. 그 ask A of B랑 거의 구조가 똑같지. 자기 자신에게서는 어, 불평등을 예상 기대하지 않는다. 그리고 꺼린다 나누기를. 어, 그래서 뭐 불평등이란 단어가 몇 번 나오긴 하는데 사실은 키워드는 나누기야, 나누기. 그래서 이제 사실은 더 중요한 문장은 두 번째 문장이었고 하지만이 있기 때문에 시그널이 되고 주제문 일 quality가 생기는 거지. 하지만 있다. 뭐가 있냐? 한 세트의 환경들이 있다. 자, 요거를 좀 조심해야 돼. 환경이 그 선행사면 seem이었을 거야. 그러니까 여러 환경들 중에 하나가 있다라고 직역하는 게 사실 좀 더 낫겠네. 그래서 그 환경이 어떤 환경이냐? 하나의 환경. 음, 자발적인 공유를 유발하는 하나의 환경. 그거가 이제 중요한 포인트야. 그래서 하나가 포인트 기억하고 이러한 상황들. 그래서 어떤 상황? 아이들이 어, 함께 일해야 하는 상황. 뭐 하기 위해서? 상호 간에 서로의 이득을 얻기 위해서. 즉, 이제 예시 나오지만 함께 일하면 공유를 잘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주제문. <clears throat> 어, 바로 이 어, 실험이 나와. 실험이 나왔다는 거는 주제가 끝났다는 거지. 어, 이 사람과 동료들은 set about 뭐뭐 하기를 시작하다. start ing로 바꿀 수 있겠지. 실험하기 시작했다. 그의 생각을 여기서는 과거로 쓰였으니까는 started로 해야 되겠다. 뭐에 대한? 협동의 중요성에 대한. 어디에 있어서? 인간의 친사회성의 뭐 발달, 진화에 있어서. 그래서 뭐 진화 이런 거는 키워드가 아니야. 그냥 언제 협동하는가를 알아내는 게 포인트지. 어, 이게 좀 특이하지. 하이픈 하이픈 있을 때 단수 쓰는 것도 중요하고 형용사인데 old가 형용사인데 s 붙이는 것도 특이하지. 그래서 이렇게 하이픈으로 연결되고 형용사로 끝나면 복, 저기 명사 취급할 수 있어. 한 쌍의 세 살 난 아이들이 함께 일해야 했다. 당기기 위해서 두 개의 로프를 동시에 빼내기 위해 네 개의 구슬을. 이러한 장치는 gear, equipment 가능하겠지. 디자인되었다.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아, 이걸 변형을 한다면 어, 이 부분을 다 to deliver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오케이. 여기서는 it은 장치겠지. 장치가 세 개의 구슬을 전달해주기 위해서. 누구에게? 한 아이에게. 하지만 오직 하나의 구슬을 전달하기 위해서. delivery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야. 누구에게? 다른 아이에게. 그러니까 총 네 개 중에 하나는 한 명에게는 하나만 주고 남, 나머지 한 명에게는 세 개를 주는 거야. 랜덤인가 봐. 이 상황에서 왜 랜덤이라고 했냐면 이게 lucky라고 했어. 운이 좋은 아이는 주었다. 세 개 중 하나를 unlucky child에게. 즉 이제 두 개 두 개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되면 협동을 했다는 거야. 하지만 연결어 이자 시그널 없을 때 필요가 협동적인 노력, 그냥 아무 노력 없이 세 개 하나를 받을 때는 share를 안 했는데 서로 줄을 같이 당기다 보니 뭐 동질감 같은 게 생겼겠지. 전우애 같은 거. 그래서 나눠준다는 거야. 뜻밖의 횡재 같은 아무 근거 없는 그런 상황에서는, collective effort가 없는 상황에서는, 집단적인 노력이 없는 상황에서는 그들은 공유하지 않았다. 그래서 어, 협동을 할 때 공유한다는 아주 간단한 단순한 주제였어요.
자, in view of 해석에는 뭐뭐 때문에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because of나 또 뭐지, owing to, in account of 이런 거 하면 되는데 어, 의미적으로는 뭐뭐를 고려할 때가 좀 더 나은 것 같아. 실제로 in view of의 뭐뭐를 고려할 때라는 뜻도 있고, 그래서 in consideration of, given considering. given considering은 되게 중요한 분사구문 중 하나니까 이걸 외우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어쨌든 많은 가치들을 고려할 때 우리가 시간에 배분하는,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사실을 고려할 때. 어떤 사실? 참고로 얘는 형용사절인데 얘는 동격절이야. 그래서 이거는 which로 못 바꾸겠지? Assign A에게 B를 이니까 time에게 도가 빠진 불완문이야. 어쨌든 시간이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다. 뭐 뭐냐 저기 commodity 상품이다. 라는 그런 사실을 고려해 볼 때 가주어 놀랍다. 놀라운 내용 항상 주제겠지? 주목하는 것은 뭘 주목하는 것은 얼마나 적은 생각을 우리가 주고 있는지. 그래서 give a thought 생각을 하다라는 표현이거든. 즉 생각을 안 한다는 거야. 그래서 thought이 give의 목적어이기 때문에 이게 빠져 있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how를 쓸 수 있다는 거. How little thought이 통째로 목적어이기 때문에. 어디에? 어떻게 우리가 시간을 사용하는지. 참고로 how 다음에 형용사 부사 붙어 있으면 얼마나, 그런 거 없으면 원래 뜻인 어떻게. 그래서 시간의 소중함, 가치에 비해서 우리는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너무 안 한다 라는 문제 제기가 주제야. 만약 이게 약간 짜증나게 하는 아는 사람 하면 이걸 형용사로 오해하기 쉬워. annoying을 꾸미기 때문에 부사로 쓴다는 거 포인트. 어쨌든 약간 짜증나는 <clears throat> 짜증나게 하는 아는 사람이 너에게 요청할 때 돈을 투자하라고, 그녀의 회사에. 너는 아마도 가정법 과거로 지금 엮여 있어. 고려할 거다. 잠재적인 비용과 이득, 나가는 것과 들어오는 것, 제한된 거래에 대한. 그렇겠지. 투자하려면 계산을 해봐야 돼. 또 가정법 과거야. 만약 너가 판단한다면 그녀의 프로젝트를 이것도 오형식으로 봐야겠네. 나쁜 투자로 판단한다면 너는 문제가 없을 거다. Have a problem ing, have a difficult time ing. 뭐 이런 ing 붙는 구문 중에 하나야. 뭐뭐 하는데 문제가 없을 거다. No라고 말하는데 문제가 없을 거다. At the risk of 뭐뭐를 감수하다라는 표현. 뭐뭐에 대한 감수. 어떤 위험에 대한 감수. 그녀를 공격할 수도 있다는 위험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되겠지. 감수하고. 자, 결국이라는 연결어는 애매모호하기 때문에 출제가 되면 굉장히 어려울 거야. 일단 최소한 순접인 건 알아두고. <clears throat> 누가 이성적으로 버리겠는가 돈을 창밖으로. 그래서 이제 당연한 거 아니냐라는 질문이지. 하지만 이제부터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야. 돈을 함부로, 아니 시간을 함부로 쓰는 우리의 어떤 어리석음. 가정해봐라. 같은 질문을, 같은 상황을, 아 미안해. 이거 생략된 걸로 보는 게 낫겠다. 네, 생략돼 있고 보니까 주어 동사였네. 상황이 아니라 이거 아는 사람, 같은 아는 사람이 요청했다고 너에게 저녁을 먹자고. 이것은 <laughs> 자세히 보니까 <clears throat> to부정사가 아니네. 아, 설마 디너가 동사의 뜻이 있는 건 아니겠지? 그냥 초대했다고 하는 게 낫겠다. 너를 저녁에 초대했다고 어, 가정해보자. 이게 좀 의역상 나을 것 같아. Chances are that 생략돼 있어. 뭐뭐일 가능성이 크다는 표현이야. 너가 비슷한 비용 이득 분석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Engage가 뜻이 많은데 engage in은 뭐 종사하다, 가담하다. 지금은 가담하가 낫겠지. 가담하다. 어, participate in이라든가 be involved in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아. <clears throat> No matter how, however이지. 이때 however는 그러나가 아니라는 거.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자, 여기서 중요한데 잘 놓치는 문법이 뭐냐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무리 적게 너가 가기를 원할지라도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 근데 아무리 너가 가기를 원하지 않을지라도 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아, 이 little을 뒤에다가 놔도 별로 안 이상해. 오히려 그게 더 나, 낫게 들리거든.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how는 아무리 어떠, 아무, 어, 어떻게가 아니라 아무리 얼마나로 해석이 될 때는 형용사 부사를 반드시 붙여 쓰는 문법이 있어. 그래서 이거 위치 확인을 반드시 해줘야 돼. 아무리 너가 가기를 원치 않을지라도, little 부정어니까 않을지라도라고 역한 게 낫겠지. 너는 아마도 한 시간을 take an hour out of 뭐뭐로부터 빼다가 되겠지. 너의 빡빡해진 과거분사 스케줄로부터 뺄 거다. 저녁에 만나기 위해. 뭐뭐 하면서지. 분사구문으로 쓰였어. 분노를 느끼면서. feel이 오- 오랜만에 그 삼형식으로 쓰인 거야. 뭐 때문에? 시간 때문에. 어떤 시간? 너가 희생하는 시간. 그래서 목적어 빠진 불완문. 여기서는 when이 아니라 관계 대명사가 생략된 거야. when 쓰면 틀려. 이건 오히려 불완문이기 때문에. 너가 무언가에 희생하는 시간에 분개하면서. 어떤 무언가? 너가 하기를 원치 않았던 무언가. 그래서 별로 내키지 않고 막 심지어 화를 내면서도 사람들은 시간을 함부로 쓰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주제는 쉬우나 좀 주요 문법들이 좀 보이니까 문법 좀 확인해주고. 십육 번 다니엘 칸맨, 어, 이스라엘의 psychologist, economist, 심리학자인 경제학자. 믿는다. 믿는 내용이 중요하지. 대부분의 상황에서 간단한 공식이 인간의 직관을 이긴다. 그래서 직, 어, 직관보다 공식이 우세하다는 거야. 그래서 요거가 주제문이 되고 뒤에 다 또 예시야. 구조가 간단해. 많은 분야에서 예를 들어 신용 위험의 평가. 예시가 엄청 많아. 여기까지가 다 예시야. 신용 위험의 평가, 갑작스런 영아 사망의 가능성, chance of 뭐뭐의 가능성, 전망, 뭐의 전망, 성공의 전망, 뭐에 대한 새로운 비즈니스에 대한, 혹은 어, 양부모의 적절성, 이 부모가 애를 잘 입양해서 키울 건가, 하여튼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의 상황에서, 분야에서 알고리즘. 알고리즘이 아까 얘기했던 이 formula라고 생각하면 돼. 가 더 정확한 예측을 한다, 만든다. 뭐보다? 전문가, 전문적 종사자보다. 이게 이제 human이 되겠지. 같은 말이야. 예시가 좀 더 있을 뿐이지. 인간들은 끔찍하게 일관성이 없다. 그들의 평가에 있어서, 가치 판단에 있어서. 알고리즘은 그렇지 않다. Do not이 아니라 are not인 거는 앞에 걸 봤기 때문이겠지. 어, 전문가들은 원한다. Take account of 뭐뭐를 고려하다. Take some into account. Take something into account. 뭐 같은 표현 들어봤을 거야. 무엇 무엇을 고려하다. Take something into account. 그냥 간단하게 consider 해도 되겠지. 전체적인 복잡한 정보를 고려하기를 원한다. 하지만 보통은 두세 가지의 파라미터가, 파라미터 여기 변수, 매개 변수라고 나와 있어. 는 충분하다. 뭐 하기에? 좋은 판단을 하기에는. 예를 들어서 연결어 잘 기억해주고, 비교적 심플한 지문이기 때문에 출제가 안 될 확률이 일단 굉장히 커, 이거는. 어, 있다. 알고리즘이 예측하기 위한 미래의 가치를 비와인의 사용하면서, 사용하는도 괜찮지. 사용하는 알고리즘, 뭐, 뭐 사용하면서가 됐든 사용하는이 됐든 수식어 자리에 오는 분사구문인 건 변함이 없어. 오직 세 개의 변수만, 날씨 변수만 사용하는 그런 알고리즘이 있다. 그리고 그것은, 이 알고리즘은 훨씬, 비교급 강조, 더 정확하다. 뭐보다? 평가보다. 누구의? 전문적 와인 시음가의, 전문 와인 시음가의. 기관 혹은 포괄적인 판단. 아, 잠깐만, 이거 직관이구나. 미안. institution이라 intuition이었어. 직관 그리고 포괄적인 판단은 유용할 수 있다. 하지만 어떤 사실 정보를 얻은 다음에라만 그렇다. 그래서 어쨌든 기반은 직관이 아니라 팩트라는 거야. 그것은 replacement가 아니다. 즉 직관과 팩트는 replacement가 아니다. 기본 베이스, 그러니까 기본 요소라는 거지, 팩트가. 전문적 전문가의 직관은 신뢰될 수 있다. 거의 구조가 똑같지. 환경이 안정적이고 일관적일 때에만. 하지만 뭐뭐가 아니라 이렇게 해도 돼. 뭐가 아니라 open and complex한 경우가 아니라. 얘는 어, stable하지 않다겠지, 쉽게 얘기하면. 보다시피 아주 간단한 지문이었습니다.